안녕하세요. 저는 영어 공부를 잘 못하는 음, 우리 땡땡이의 아빠입니다. 그런데 중삼이 됐어요. 내일은 또 아시다시피 또 시험 날이고요. 그래서 절대 포기하지 말라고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음, 보니까 시험 범위가 일 강에서 사 강이래요. <clears throat> 자, express yourself feeling. 이거 배우겠네요. What it means, 그다음에 which 관계대명사하고 음, 일 강에서는 그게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이런 부분들은 좀 읽어, 학생들이 읽었어야 되는 것 같고요. 음. 그 어려운 영어들은 아닌데 <clears throat> 좀 읽게 좀 해주셨으면. 아, 이렇게 막 써 있는 거는 우리 애가 공부한 게 아니라 첫째 애가 쓰던 교과서를 제가 갖고 와서 보고 있기 때문에 좀 이렇게 낙서가 있습니다. Build up, build, 짓지요. 어떻게 지어요? 위로 잘 올라가게. Build up 많이 쓰죠. 음. 저는 아, 지금 아무런 대사 대본 없이 그냥 막 음, 이걸 쓰고 있기 때문에, 찍고 있기 때문에 조금 어설플 수 있는데, 근데 실은 첫째 아이는 조금은 공부를 잘 합니다. 하는데 둘째 아이가 아빠, 나 이번엔 영어 포기했어. 어, 여기는 제가 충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게 만들게 되었고요. 자, 이 강 잠깐 보면 보니 이 교과서지 않습니까? 음, had made 굵게 나와 있는 있죠. 그 다음에 I had to admit the lot looked much better. Much 또 had made. 음, 과거 완료 또 much와 many 이런 거에 대한 음, 거를 이 레슨 이에서는 배우는 것 같습니다. 어렵습니다. 과거 완료, 현재 완료. 우리나라에는 없는 용어들이기 때문에 much, 또 many 이거 쉽지 않죠. 이 start off는 뭡니까? <clears throat> 축구도 시작을 할 때 kick off라고 하지요. Start off, off 전치사 떼어내면서 시작을 하는 거. 자, 이제 시작 준비 이런 거가 되겠습니다. 음, 이 나머지 것들은 교과서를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 아, 핵심으로 green thumb 뭐 잘 식물 특히 이제 잘 키우는 음, 그런 손, 그런 사람을 green thumb이라고 하죠. 팍 찍어야 되는데 뭐 찍는다고 갑자기 뭐 영어, 특히 이 언어라는 게 점수가 확 나오겠습니까? 평상시에 읽었어야지. 그렇죠. 하지만 더 이상 포기해서는 안 되죠. 삼 강 볼게요. Enough to. 어, 뭐뭐 하긴 충분해. 그 밑에 굵게 나온 표시가 not only, 또 굵게 나온 게 but also. 이것뿐만 아니라 이거 이것도 괜찮아. Not only but also. Not only the winners winners fun studies, but also the ceremony make people laugh.
이게 뭡니까? 음, 승자의 웃음, fun studies. 웃음뿐만 아니라 세레모니 자체도 사람들을 웃게 만들었어. Not only the winner's fun studies, but also the ceremony makes people laugh. 이것뿐만 아니라 저것도 웃게 만들었어. Not only but also. 넘어갈게요. Nobel Prize, 노벨상. <clears throat> 좀 넘어가고. 그러니까 not only but also 대한 문장에 그 저기들이 나오겠죠. 그 똑같은 지문이 아니더라도. 자, 사 강입니다. Dreaming of my future. 음, 사 강인데 이거 볼게요. 음, 뭘 배우느냐? 왜 실망했어? Why are you disappointed? Hearing this. 음, hearing 현재 분사 또 동명사 이런 걸 배우는 것 같고, 이 강, 이 레슨 사에서는 That's what I need to learn from her. 음, 또 관계대명사가 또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음, 내가 그게 that's what 그거야. I need to learn. 너한테 배우려는 그, 그, 그녀한테 배우길 필요하는 게 이거야. 아, hearing this. 이게 동명사인지 현재분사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이거는 문장을 들어봐야 압니다. Hearing this. 이거를 들으면서 I felt really sorry for her. 난 그녀에게 너무나 많은, 난 그녀에게 미안함을 느꼈어. 음, 그런 거에 대해서도 배우는 것 같습니다. 참 어려운데, 자, dreaming my future. 이 of가 왜 나와요, 여기서? Dreaming. 내 미래에 대한 꿈. Dreaming about my future 하면 안 되나요? 그렇게 안 써요. <laughs> 그냥 of, of 씁니다. 음. 그럼 그렇게 가는 거죠. 이거 교과서고요, 계속. 자, 그래서 어려운 영어들은 아닌데 조금씩 읽게 하면서 재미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한 세 문제 정도 맞았으면 좋겠는데. 정리를 하면 아, 첫째 아이도 여기부터는 깨끗하네, 책이. 정리하면 자, 일 단원의 문제는 이거. What it means, which 관계대명사, 또 음, 관계대명사가 음, 몇 개 있죠. 음, 거기에 대한 what와 which 뭐 이런 거에 대한 문제. 이 강에서는 이 강이 어디나? 아, 빨리 끝내야 되는데 십 분 넘어가는데. 야, 이 강 여기 있네요. 응? 아, 위에 있구나. Had made 과거 완료? Much, much와 much better. 음, 과거 완료 또 looked much better. Much better. 왜 much 씁니까? 거기 many 안 씁니까? Many better? 그럼 much와 many의 또 그 단어들의 유용성이 있지요. 일단 바쁘니까. Green thumb. 아, 이거 삼 강 정리합니다. 삼 강. Enough to. Not only but also. 이거 이거 들어가는 문장. Not only but also. 뭐뭐뿐만 아니라 뭐뭐도 가능하다. 뭐 이런 거죠. Enough to. Enough 다음에 about이 나옵니까? Enough 다음에 to를 쓰잖아요. Enough to. Not only but also. 뭐뭐뿐만 아니라 뭐뭐도. 이거에 대한 문장에 대한 문제가 나올 것 같아요. 아, 십 분 넘어. 빵, 빨리 넘길게요. 여기.
아, 이거 오 강. 아, 사 강. Hearing. 이걸 들으면서 I felt really sorry for her. 아, 그녀한테 너무 미안한 걸 느꼈어. Hearing. 현재분사 동명사야. 이런 건 문제. That's what I need to learn from her. 그거야. 내가 I need to learn 필요한 이유가 그녀로부터. 내가 그녀한테 배우려는 필요가 필요했던 게 이거야. That's what. 또 관계대명사인가요? 또, 또 하나 나오네. 그죠? Hearing. 동명사인지 <clears throat> 현재 분사인지. That's what. 자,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일단 끊을게요. 이런 것들이 책에 보면 저희 때와는 다르게 많은 예문들도 나오고 참 같이 읽어줬으면 좋겠는데, 자, 정리한다고 했는데 그것도 조금 음, 길어졌습니다. 십 분도 끝낼라 했는데 끊겠습니다. 굵게 표시 나온 부분들, 볼드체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일 강에서 어, 레슨 사까지 중요시하는 부분들인 것 같습니다.